프롤로그, 바이러스 유출 한 달 후. 5층짜리 낡은 건물 안 김하필은 화성생물연구소 동물실험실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뭔가 말하려고 폼을 잡았다. 그들은 모두 하필이 만들어준 음식을 먹으며 만족해하는 표정이었다. 하필은 특유의 더듬는 발음으로 말을 하기 시작했다.
지금 드시는 음식들은 아시는 바처럼 주재료는 실험용 쥐한테 주는 사료이고 스프는 실험용 쥐를 끓인 육수로 만든 것입니다.
하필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먹고 있던 스프를 쳐다봤다. 칼로리바와 쿠키 중간쯤 되는 이것은 모양은 좀 투박했지만 그동안 먹어보지 못한 구수한 향의 단맛과 짠맛이 조화로웠고 볶은 양파가 들어간 토마토 스프는 매콤한 고추장 맛이 섞여 마치 최고의 이태리 요리사가 닭볶음탕의 영감을 얻어 토마토 스튜를 끓인 것 같았다. 사람들은 계속 먹던 거라 조금씩 변화되는 성분에 대해서 거의 느끼지 못하고 있었다.
김하필 씨, 지금 우리 놀리는 거지?
하필은 무시하고 준비해온 다음 문장을 말하기 시작했다.
그뿐만이 아니라 내일부터는 양념을 아주 조금씩밖에 못 쓰기 때문에 아마 냄새가 날 수도 있을 겁니다. 만약에 밖에서 양념을 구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하필은 말을 끝까지 하지 않고 얼른 자리를 떴다. 이제는 2,000마리나 되는 실험용 쥐들과 토끼 20마리, 침팬지에게도 사료를 줄여서 줘야 할 때가 된 것 같았다. 하필은 한숨을 쉬며 막아놓은 창문 틈 사이로 밖을 쳐다봤다.
그 일이 일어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다. 여기에 남은 생존자들을 소탕하려고 위협하던 군대는 이제 보이지 않는다. 창문에 쏟아지던 해치라이트도 보란듯이 고압선에 앉아있던 까마귀들도 이젠 그 수가 줄었다.
화성생물연구소 바이러스 제2병리 실험실에서 유출된 변종 에볼라 바이러스는 서울과 경기, 충청권을 차례대로 초토화시켰다. 죽은 사람들은 처리되지 못하고 방치된 채 부패하고 있었고 국가 권력이 사라진 곳곳은 약탈과 폭력으로 슬픈 비명들과 함께 회색빛으로 물들고 있었다.
다들 어디로 간 것일까?
그때였다. 하필의 시야에 누군가가 동물 실험실 쪽으로 다가오는 게 보였다. 고급 정장에 흰색 와이셔츠, 키 185cm. 멀리서 봐도 턱선이 꽤나 매력적인 남자였다. 하필이 아는 그가 분명했다.
강성민 내과 과장.
강성민. 그는 하필의 첫사랑인 이 연구소 장윤설 박사의 남편이었다. 그런 그가 사건이 터지고 한 달 만에 얼굴과 옷에 피를 묻힌 채로 어쩌면 이 지구의 유일한 생존자들의 안전가옥일지 모르는 이곳으로 바이러스 가득한 증거를 온몸으로 풍기며 걸어오고 있다. 하필은 자신도 모르게 권총을 그에게 겨누고 있었다. 장윤설이 알면 분명 하필에게 부탁을 할 것이고 하필은 결국 윤설이 설득에 그를 안으로 들여놓을 것이고 그럼 이곳은 끝이다. 하필은 방아쇠에 손가락을 댔다. 제1화 재앙의 새벽 한 달 전. 그날 오전 11시 하필은 이른 점심을 먹기 위해 식당으로 향하면서 연구소와 의료원 밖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전혀 모르고 있었다. 평소와 다르게 복도는 유난히 한산했다. 사실은 텅 비어 있었다. 복도 끝으로 뭔가 분주한 상황이 포착됐지만 직원 식당은 의료원 건물에 있었기 때문에 하필이 관여할 일이 아니었다. 하필이 창밖에 벌어지고 있는 상황을 보면서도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감을 잡은 것은 그로부터도 한참 후였다. 화성생물연구소는 두 개의 쌍둥이 건물이 앞뒤로 있는 구조였다. 앞에 건물은 의료원, 뒤에 있는 건물은 생물연구소였다. 연구동 건물 왼쪽으로 5층짜리 낡은 건물이 있었는데 거기가 하필이 일하는 동물실험실이었다. 화성연구소 둘레 3km에 2층짜리 컨테이너 장벽이 만들어지는 동안 하필은 알루미늄 식판에 김치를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밥과 1대1 비율로 우걱거리며 씹고 있었다.
무슨 일로 배식대의 아주머니들과 주방 안쪽에 어른거려야 할 연행사들이 보이지 않지?
하필의 머리는 기계적인 질문을 던질 뿐 진짜 생각은
오늘은 김치를 많이 가져와도 눈치 주는 사람이 없어서 다행이군.
이었다. 사실 직원 식당에는 하필 혼자만 밥을 먹고 있었다. 최소 그 시각 200석 정도를 채우고 있어야 할 직원들이 모두 사라지고 없었다. 하필은 자신의 시야에서 벌어지는 일련의 일들이 아주 비정상적이고 위험한 상황이라는 것을 한참 후에야 깨달았다. 장윤설, 잠깐 그녀의 얘기를 해야만 한다. 나중에 밝히겠지만 어쩌면 사건은 장윤설과 강성민 부부의 불화에서 출발한 것일 수도 있었다. 장윤설은 여대 약대 출신으로 전공을 바이러스 쪽으로 튼 후 줄곧 해외에서 공부를 했다. 그녀는 인생 전반에 걸쳐 빠른 출세보다는 균형 있는 삶을 추구했다. 포닥 코스까지는 미국의 동부와 서부를 오가며 그 분야의 최고에서 공부했던 그녀가 정식으로 취업할 때가 되자 연구원 자리에 부교수, 심지어 미국의 국책 프로젝트까지 제안한 좋은 조건들을 모두 두고 파리로 건너갔다.
그녀는 센강 줄기를 따라 있는 고급 호텔을 옮겨가며 2년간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즉흥적인 여행과 무의도식으로 시간을 보냈다. 그리고 돌연 한국으로 돌아와 어쩌면 한국에서도 한참 서열이 뒤지는 화성생물연구소의 바이러스 연구실로 오게 된 것이다. 그녀의 뛰어난 미모와 완벽에 가까운 학벌은 칙칙했던 화성생물연구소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다. 국책연구 중심으로 운영되던 연구소는 최첨단 장비가 필요한 고급 프로젝트를 수주하기 시작했다. 민간연구소와 제약회사들은 장윤설의 명성에 맞게 프로젝트에 필요한 거액의 연구비를 아끼지 않았다. 윤설은 그렇게 하루아침에 서울 북동쪽 변두리에 위치한 연구소를 자신의 수준에 맞는 궁전처럼 변화시켰다. 그뿐 아니라 화성의료원의 황태자, 의료재단 이사장의 아들이자 내과과장 강성민과 전격 결혼했다. 그리고 몇 년이 지난 지금 그녀는 이 모든 재앙의 출발점이 되었다. 엑소더스. 하필이 아무 생각 없이 배추김치를 밥과 1대1 비율로 씹어넘기는 그 순간 연구원과 의료원이 연결된 통로를 통해 환자들과 의료진들, 연구소 직원들이 분주하게 건물을 빠져나가고 있었다. 그들은 모두 방독면이나 두꺼운 마스크를 최대한 착용했고 그들이 나오는 통로 끝에는 닿기만 해도 피부가 손상될 수준의 소독액이 분사되고 있었다. 그리고 연구소 건물 2층 고위험 생물학 실험실에는 장윤설 박사가 의식을 잃은 채 쓰러져 있었다. 그리고 그곳이 앞으로 한국을 초토화시킬 바이러스가 탈출한 곳이었다. 변종 에볼라 바이러스가 들어있던 튜브는 부서진 채로 바닥에 뒹굴고 있었고 격투 때문에 깨진 유리창 사이로 가을바람이 솔솔 불고 있었다. 그리고 그 바람은 변종 에볼라 바이러스를 연구소 부근 7만여 세대가 살고 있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로 실어 나르고 있었다. 경찰에 인계된 사건의 용의자 프랑스인 2명과 그를 조사하는 형사들도 바이러스가 섞인 바람을 맞고 있었다. 김하필이 뭔가 잘못돼가고 있음을 느끼기 시작한 것은 점심 식사를 거의 끝날 때쯤이었다. 하필의 오래된 휴대폰으로 전화가 걸려왔다.
김상규 박사님,
하필은 빠르게 전화를 받았다. 하필에게 스위치가 켜진 것이었다.
이 전화는 분명 이 일과 관련이 있어.
전화기 저편에 김 박사님 목소리가 다급하게 들리기 시작했다.
하필, 어서 동물실로 가. 밖으로 나오면 절대 안 돼.
하필이 전화를 끊기도 전에 전화기 저쪽에서 거칠게 김 박사를 밀어붙이는 소리가 들렸다. 그제서야 그때 하필의 시야에 의료원과 연구소 사람들이 연구소를 빠져나가고 있는 게 보였다. 전화가 끊기며 김 박사의 마지막 말이 하필의 귀에 맴돌았다.
밖으로 나오면 절대 안 돼.